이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께서 이 그리스도인들에게 주신 자유를 누리며 살아가야 할 권리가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이 되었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모든 얽매이는 것으로부터 완전한 자유를 주셨다고 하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자유를 주셨기 때문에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주신 자유 가운데 하나님을 섬기며 정말 기쁘고 즐거운 삶을 살아간다고 하는 것은 너무나 좋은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를 만끽하면서 그 안에서 즐거워하고 기뻐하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구원의 기쁨을 무한히 감사하면서 살아가는 것은 오직 그리스도인들만이 누릴 수 있는 특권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값없이 베풀어 주신 이 구원의 은혜를 마음껏 누리면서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지만 어떤 분들은 이 하나님을 섬길 때에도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자유를 생각하면서 우리에게 자유를 주셨기 때문에 자신의 소견에 옳은 대로 아무렇게나 섬겨도 된다고 생각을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자유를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 더 이상 이 율법에 얽매일 필요가 없다고 생각하고 이 모든 율법, 즉 하나님의 모든 말씀으로부터 완전히 자유로운 삶을 살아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이 율법에 얽매이는 것이 아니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물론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율법에 얽매이는 것을 정말로 원하시지 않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할 때에 그때에 비로소 우리에게 온전한 자유가 주어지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할 때 우리에게 온전한 자유가 주어진다고 하는 것을 얼핏 들으면은 이 말이 참 모순이 있는 것 같습니다. 자유는 무엇이든지 내 마음대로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진정한 자유는 모든 것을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상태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바로 알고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지켜 행할 때 주어지는 자유입니다. 그 증거가 바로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얼핏 보면은 조금은 납득하기가 어려운 말씀입니다.
다윗은 그 당시 애굽 땅에 있는 이 시홀 시내에서부터 하맛 어귀까지 온 이스라엘을 다 불러 모으고 당시에 언약궤가 있었던 이 기럇 여아림에서부터 하나님의 법궤를 메어오고자 했습니다. 그래서 온 이스라엘 사람들과 함께 기럇 여아림으로 올라가서 여호와 하나님의 궤를 메어오려고 했습니다. 특별히 우리가 어제 묵상한 이 6절의 말씀을 보면은 하나님의 궤는 여호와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정말 특별한 성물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여호와의 궤는 그 누구도 함부로 다룰 수가 없었습니다. 오직 레위 지파만이 하나님의 궤를 옮길 수가 있었고, 이 레위 지파 가운데에서도 고핫 자손만이 하나님의 궤를 멜 수가 있었습니다. 또 이 하나님의 궤를 옮길 때에는 반드시 하나님의 궤를 메어서 옮겨야만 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도록 명하셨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어떤 연유인지 7절의 말씀을 보면은 하나님의 궤를 새로 만든 이 수레에 옮겨서 운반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때 웃사와 이 아히오가 수레를 몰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왜 이렇게 했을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몰랐기 때문입니다. 레위 지파 가운데에서도 고핫 자손만이 하나님의 궤를 멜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 하나님의 궤를 수레에 실어서 운반했다고 하는 것은 이 하나님의 말씀을 누구보다도 정말 잘 알아야 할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잘 알지 못했다고 하는 것을 단적으로 보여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결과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오늘 말씀은 자세히 기록하고 있는데요. 우리 다 함께 한번 9절부터 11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9절부터 11절 시작. 기돈의 타작 마당에 이르러서는 소들이 뛰므로 웃사가 손을 펴서 궤를 붙들었더니 웃사가 손을 펴서 궤를 붙들므로 말미암아 여호와께서 진노하사 치심에 그가 거기 하나님 앞에서 죽으니라. 여호와께서 웃사의 몸을 찢으셨으므로 다윗이 노하여 그곳을 베레스 웃사라 부르니 그 이름이 오늘까지 이르니라. 아멘. 이 여호와 하나님의 궤를 실은 이 수레가 처음에는 정말 잘 운반되어 오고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갑자기 기돈의 타작마당에 이르렀을 때 이 수레를 끄는 소들이 갑자기 날뛰기를 시작했습니다. 소들이 날뛰기를 시작하니까 하나님의 궤가 흔들리게 되었고, 그것을 지켜보고 있던 웃사는 자신의 손을 뻗어서 궤가 흔들리지 않도록 붙잡았습니다. 궤가 흔들리니까 흔들리지 않도록 붙잡은 것이죠. 그 순간에 여호와께서 진노하셔서 웃사를 치셨습니다. 11절의 말씀을 보면은 여호와께서 진노하사 웃사의 몸을 찢어버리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정말 끔찍한 일이 한순간에 일어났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정말 힘을 다하여 뛰놀며 노래하며 수금과 비파와 소금과 제금과 이 나팔로 연주하면서 정말 하나님의 궤를 기쁨과 즐거움 가운데 운반하던 현장은 한순간에 아수라장이 되고 말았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깊이 묵상해 봐야 할 것이 무엇일까요? 여러분, 저는 오늘 이 자리에 앉아있는 저와 여러분이 과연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을 정말 잘 알고 있는지, 그리고 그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고 있는지 자신을 점검해 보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삶이 진정한 자유를 누리는 삶이라는 것을 오늘 말씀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 때 구원을 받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값없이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도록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바라옵기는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모두가 깊이 연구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삶의 자리에서 정말 구체적으로 적용할 수 있을 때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자세히 연구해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기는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정말 이 웃사가 하나님의 궤에 손을 댔다가 하나님이 찢어 죽이시니까, 아, 나도 하나님의 말씀은 주일날 딱 한번 교회에 갈 때만 손대야 돼 라고 적용하는 건 굉장히 잘못된 적용이겠죠. 여러분, 바라옵기는 정말 어떤 필요에 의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보는 것이 아니라 이 말씀대로 살아가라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기에 이 말씀을 깊이 연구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또 한 가지 우리가 살펴보려고 하는 것은 이 하나님께서 웃사의 몸을 찢으시는 것을 보고 다윗이 보인 반응입니다.
다윗이 어떻게 반응을 했는지 우리 다 함께 한번 12절과 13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날에 다윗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이르되 내가 어떻게 하나님의 궤를 내 곳으로 오게 하리요 하고 다윗이 궤를 옮겨 자기가 있는 다윗성으로 메어들이지 못하고 그 대신 가드 사람 오벳 에돔의 집으로 메어 가니라. 아멘. 다윗은 비록 그 당시에 모든 것을 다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절대 권력을 가진 왕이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이 웃사를 치셔서 그의 몸을 찢어 죽이시는 것을 보고는 하나님을 크게 두려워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정말 당연한 반응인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웃사를 치셔서 웃사의 몸을 찢으셨으니까 웃사가 죽는 것을 보면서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이 당연한 것 같은데, 그런데 문제는 오늘 우리의 삶의 자리를 보면 사실 우리는 하나님을 별로 두려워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이번 여름에 그 뜨거운 폭염을 보내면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묵상을 해보았습니다. 지금 온 세상에 죄악이 관영해 가고 있기에 이렇게 길고 긴 폭염을 어느 한 지역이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허락하시는 것은 아닐까. 지금 온 세상에 죄악이 관영해 가고 있기에 이상기후를 전 세계적으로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것은 아닐까. 하나님께서 이 폭염을 통해서 회개하라고 하는 사인을 보내주시는 것은 아닐까. 그냥 개인적인 묵상이었기 때문에 사실 크게 신경 쓰실 필요는 없습니다. 하지만 저희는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을 잠시 하면서 더욱더 하나님 앞에 저의 죄악을 놓고 깊이 회개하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이 다윗이 웃사가 죽는 것을 보고 하나님을 크게 두려워했다고 하는 것은 이 다윗이 영적으로 매우 민감한 사람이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다윗은 하나님 앞에서 깨어있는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분노하실 때 다윗도 함께 분노했다고 오늘 말씀 11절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께서 관심을 갖고 계신 것에 관심을 갖고 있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뜻을 행함으로써 그의 삶을 여백이 없이 정말 꽉 채워나가는 삶을 살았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이 말씀을 통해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일까요? 하나님을 두려워하면서 정말 벌벌 떠는 것일까요?
아니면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정말 기쁘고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 그 말씀이 정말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인지 깊이 상고하는 가운데 오늘 나의 삶의 자리 가운데 이 말씀을 적용하며 살아가는 것일까요? 역대상하를 기록한 저자는 이 역대상하를 기록하면서 하나님의 법궤를 매우 비중 있게 다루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역대상하를 기록한 저자는 13장과 15장 그리고 16장 이렇게 세 장에 걸쳐서 하나님의 궤가 어떻게 예루살렘으로 옮겨오게 되었는지를 굉장히 비중 있게 다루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실 사무엘하를 보면은 6장에서 딱 한 장을 다루고 있고요. 그 분량도 이 역대상에 비해서는 굉장히 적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의 중심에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사람들을 축복하셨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도 14절에서 이 하나님의 궤가 오벧에돔의 집에 석 달 동안 머무는 동안에 여호와께서 이 오벧에돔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에 복을 내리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삶을 하나님은 반드시 축복해 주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갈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에 우리가 생각하지 못했던 놀라운 일들을 행하실 것입니다. 여러분, 말씀을 읽게 되면 비전을 갖게 되고 그 비전을 가슴으로 품으면 언젠가 그 비전이 우리의 삶의 현실이 되어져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바라옵기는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삶의 중심에 놓으심으로 말미암아 그 말씀이 우리의 삶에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